예, 안녕하십니까, 마스터입니다. 어, 오늘 제가 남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음, 여러가지, 여러 군데 저수지를 추천받고 어, 그 중에 한 곳으로 왔습니다. 어, 제가 지금 소속돼 있는 어, 찌낚 F.C 밴드의 선꽁이 회장님이 어, 추천해 주신 남원의 작은 저수지로 왔습니다. 어, 이곳은 제가 토종터로 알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배스가 유입됐더라고요. 어, 만수인 것 같고요. 무덤에 물이 넘치고 있습니다. 어, 물색은 며칠 전에 비가 왔기 때문에 아주 좋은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전날에 어, 이 자리에서 하셨던 조사님이 어, 그래도 준척급 두 마리를 낚으셔서 어, 한번 기대를 가지고 오늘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자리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여기 철수하고 계시죠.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 대편성을 거의 다 끝마쳤습니다. 어, 총 열두 대 편성했고요. 어, 짧게는 삼십 대부터 길게는 육십 대까지 지그재그로 편성했습니다. 여기가 어, 짧은 데부터 긴 데까지 고루고루 입질이 온다고 해서 어, 이렇게 대편성을 했고요. 어, 미끼는 전부 다 지렁이로 일단 달아두었습니다. 어, 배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렁이에 잡어 입질이 많이 없다고 합니다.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이제 바람이 터지기 시작했는데 이제부터 바람과의 또 싸움이에요. 어, 또 그래서 살짝 뻘물이에요. 일단 좀 쉬었다가 어, 밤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원래는 오전 낚시, 오후 낚시 조금 해서 입질을 보고 싶었는데 아, 살짝 오늘은 늦은 것 같습니다. 내일 오전장까지 보고, 음, 오전장이 또 좋다고 하니까 오전장 보고 열심히 한번 해서 어, 큰 붕어를 낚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약에 여기서 사자를 낚으면은 선꽁이 회장님에게 밥 한번 사야겠습니다. 낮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왠지 우리 셋 독탕일 것 같은데? 어. 역시 베스트는 쉽지 않아.
어, 저는 지금 어, 중상류 부분에 앉아 있습니다. 어, 저만 좀 멀리 떨어져 앉았고요. 아, 이게 view가 굉장히 좋아요. 저 멀리 산도 보이고 정말 힐링이 되는 그런 소류지 같습니다. 어, 맞은편에 대박이 떡바방 최상류권에 붙어 앉아 있고요. 저렇게 보니까 저 자리가 포인트 같네요. 음, 낮에 이렇게 전부 다 지렁이를 끼워서 던져놨는데도 배스조차 입질하지 않습니다. 낮낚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야, 오늘 육개장이야?
응. 하도 다 지겹다고 그래가지고.
육개장 좋다. 음, 근데 이게 더워서 못 먹어 이제. 이거 끓여 먹는 것도 좀 있으면. 아무튼 세 명이 입질 한 번도 못 받았어. 소중선도.
그래?
어.
고기 없는 거 아니야?
나 있어. 그 사람은 고기 없는데 안 가. 내가 여기 제일 처음에 왔던 이유가 뭔지 알아? 그 사람이 여기 와서 온 거야. 아이고, 밤낚시 준비해야겠다. 용왕님, 사자만 주십시오. 꼬시래 꼬시래. 아, 이게 바람이 부냐. 아, 진짜 짤. 아, 밤에는 좀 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유, 대편선도 못하게 비, 바람이 불어. 어우. 으이씨. 으이씨. 어우씨, 이거 큰 게. 나 라면 먹으러 가면은 올라올 것 같았지.
네, 야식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아, 야식 먹을, 야식 먹으러 가는 이 순간까지도 전혀 미동도 없네요. 야, 역시 한방터는 이래서 어렵구나. 간만에 한방터 왔더니 적응이 안 되네. 와, 어렵습니다, 한방터. 야, 그러니까 아예 그냥 고기가 없다는 거 지금.
나온다는 거지.
움직임이 없는 거야.
전혀.
지렁이 꼈으면 이렇게 미세하게 움직임이라도 뭐래도 잡아라도 당겨야 되는데 빠가다리조차도 움직임이 없는 거고. 적어도 층, 층고하고 뒷열 접으면 편안하게 잡히니까.
그래, 다 접으면 뭐 엄청 크지.
음.
이것도 커, 접으면.
승용, 승용차는 그게 안 되니까 그렇지.
나 오늘 더워서 라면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추워서 라면.
다 맛있어.
얼마나 추운 거요.
날씨가 이게 맛있어.
<laughs>
아니라 나도 이빨 갈아주는 거야.
어우, 라면이 맛있어 보여. 씨. 먹자.
이게 좀 눌리고 좋아하니까. 과자인데? <laughs>
아닌데?
어떤 건 익었고 어떤 건 안 익었고. 오! 오!
살짝 아쉽습니다. 아, 지금 이거 나올 사이즈가 아닌데 요런 사이즈가 나오네요. 월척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좀 더 집중해 보겠습니다. 심각할 정도로 입질 안 해. 어? 심각할 정도로 입질을 안 하잖아.
네, 어, 오늘 하루 낚시를 끝마쳤습니다. 어, 이 소류지에서의 낚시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어제. 어, 지금도 바람이 삼 미터에서 사 미터 불고 있는데 너무나 바람이 심하게 불고 있습니다. 어, 오늘 밤부터 어, 비 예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람이 이렇게 심하게 부는 것 같은데요. 어, 어젯밤에 찌올림을 보고 월척 붕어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저만 찌맛과 손맛을 봤고요. 어, 대박이와 떡밥은 어제 밤새도록 오늘 아침까지 어, 전혀 입질 한번 보지 못했습니다. 아, 정말 힘든 낚시했습니다. 어, 역시 저수지는 어제 나온다고 오늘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제가 실력이 없는 거고, 제가 운이 없는 거고, 아니면 타이밍을 잘 못 맞춘 거고, 음, 다음에 또 꼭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소류지였습니다. 어, 다음 주에는 좀 더 멋진 곳으로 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